오늘도 예배하는 이곳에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드리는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여러분들에게 예비하신 그 놀라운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이에요? 여러분과는 아무 상관없지만 어린이날입니다. 여러분 중에 어린이날 선물 받으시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린이날의 주인공은 어린이니까 서운해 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고요. 근데 요즘에 무언가 좀 어리숙하고 부족하고 미숙한 그런 사람을 어린이라고 하는 말에 빗대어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 매운 음식 못 먹으면 맵니니, 주식을 모르면 주리니, 약간 조롱하고 놀리는 그런 말로 어린이라고 하는 말이 사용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원래 어린이라고 하는 말은 좀 정반대의 가치를 가진 그런 말이었습니다. 어린이라고 하는 말이 처음 등장한 것은 1920년 소파 방정환 선생님이 이 어린 아동들을 하나의 인격체로 봐야 한다, 이런 취지에서 처음 사용하기 시작한 말입니다. 어린이라고 하는 말에서 이 이라고 하는 접미사는 높은 사람을 지칭하는 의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라고 하는 말은 조롱하거나 낮춰 부르는 말이 아니라 존중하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냥 나이가 어린 사람, 어린 분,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이전에 없던 어린이라고 하는 말이 등장하면서 지금까지 존중받지 못하던 아이들, 인권이나 인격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관심받지 못하던 아이들이 주목을 받게 됐습니다. 어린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생기면서, 그래서 어린이라고 하는 새 이름으로 불리게 되면서 세상이라고 하는 이 무대에 어엿한 주연으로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주체성이 있는 존재, 존중받아야 하는 한 사람의 인격체, 어른과는 분명히 다르지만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인식이 생겨나게 된 겁니다. 이렇듯이 새로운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존재가 달라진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성경에는 이전에 쓰던 이름 대신 새로운 이름을 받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바로 그 두 사람입니다. 우리가 몇 주 동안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계속 다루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집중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셨다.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다. 그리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 그런 이야기를 3주 동안 나누었던 거죠. 그런데요, 이전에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그의 이름은 아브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는 사래라고 불렸죠. 그랬던 두 사람의 이름이 오늘 창세기 17장에서 각각 아브라함과 사라로 바뀌게 됩니다. 자기들이 이름을 바꿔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 주셨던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셨기 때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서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널 사랑하셔서 새 이름을 주셨어 라고 하는 제목이에요. 아브라함을 사랑하셔서 두 부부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새로운 이름을 주셨거든요. 오늘 함께 그 의미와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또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우리의 이름에는 하나님의 소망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다면 제일 중요한 일은 뭘까요? 약속을 주셨을 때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대로 이루어지느냐라고 하는 게 아마 제일 중요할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약속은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몇 주 전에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다라는 말씀 나누었지만 그때도 아브라함에게 아무런 변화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가 됐어요. 처음 약속을 받았을 때부터 대충만 계산해도 약 24, 5년 정도가 지났는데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를 않고 있는 겁니다. 아들이 하나도 없어서 자기 종을 양자로 삼으려고 했는데 하나님은 양자가 아니라 네가 낳은 아들이 너의 대를 이을 거야 이렇게 약속하셨죠. 그런데 아내는 아이를 낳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아니 그 아들 말고 너랑 너의 아내 사이에서 태어난 그 아들이 대를 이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종의 아들은 커서 제법 남자 역할을 하는데 아내는 아직까지도 아들을 낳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쯤 되면 하나님의 약속은 안 이루어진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눈에 띄는 믿을 만한 증거나 어떤 변화를 일으키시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그냥 다시 한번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십니다. 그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는 방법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사랑하셔서 약속을 주세요. 약속을 못 믿을 것 같으니까 제물을 쪼개서 그 사이를 하나님이 지나가시죠. 하나님이 그 약속에 생명을 걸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다시 약속을 주시면서 그들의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새로운 이름 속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앞으로 어떻게 인도하실지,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으로 살게 될지 그 기대와 소망, 계획과 꿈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름을 바꿔줌으로써 하나님이 진짜 너의 삶을 그렇게 이끌어갈 거라고 그들의 이름 속에 그 의미를 담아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아브라함의 새 이름은 아브라함, 사래의 새 이름은 사라였습니다. 그 이름에 담긴 뜻이 무엇이냐? 아브라함은 많은 사람의 아버지, 많은 민족의 아버지, 그런 뜻일 거고, 사라는 왕비, 혹은 존귀한 여인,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게 하나님이 아브라함 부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정말 많은 자손을 주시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여종에게서 낳은 아들 하나밖에 없지만 그는 앞으로 많은 사람의 아버지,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바꿔주셨습니다. 사라도 그랬죠. 비록 지금은 나이가 많도록 아들 하나를 낳지 못해서 여종에게 멸시를 당하는 그런 비참한 존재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그가 낳은 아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런 존귀한 어머니가 될 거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과 약속이 그 이름 속에 들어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새 이름을 주신 거예요. 비록 지금 당장의 변화는 없다 하더라도 그냥 그 새로운 이름을 부를 때마다, 혹은 누군가 새로운 이름을 부르는 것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 나를 많은 사람의 아버지가 되게 하신다고 하셨지. 아, 나를 존귀한 여인이 되게 하신다고 하셨지 라고 하는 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도 새로운 이름을 주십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이름 속에도 하나님의 계획과 소망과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알지 못하고 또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기를 바라시는 거죠. 그게 여러분에게 주신 새로운 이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까? 가톨릭에서는 세례를 받을 때 아예 새로운 세례명을 주죠. 새 이름을 줘요. 이전에 나는 죽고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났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에게도 새로운 이름이 있어요. 먼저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모두 다 똑같은 이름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그게 그리스도인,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뭡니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게 우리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를 때, 크리스천이라고 부를 때 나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고 당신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에요 라고 하는 걸 기억하라는 뜻이에요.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존재라고 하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는 거죠. 또 성도라고 하는 이름도 있어요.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 거룩한 무리란 뜻이고 하나님의 백성, 영원한 나라를 살아가는 백성 이런 뜻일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존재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요 또 성도라고 하는 이름을 주셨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백성답게 또 거룩한 백성답게 그렇게 살기를 원하신다는 뜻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과 성도라는 이름은 우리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주시는 이름이라면 개인에게 주시는 각자의 이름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름이 바로 직분입니다. 이 직분이라는 것도 하나님을 믿을 때 받는 새로운 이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실 때 주시는 이름이죠. 저에게는 목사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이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그 직분 안에 담겨 있어요. 목사가 되기 전의 삶과 목사라고 불리면서의 삶은 전혀 다른 거고, 거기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들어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래요. 셀 리더, 사역팀장, 대표단, 예배팀, 그 이름 하나하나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약속이 담겨 있고 우리에게 바라는 기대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개인에게 주시는 새로운 이름이 있을 수도 있겠죠. 마음의 감동을 주셔서 내가 누군가를 닮고 싶다, 그런 마음을 주시기도 해요. 그래서 영어 이름을 만들 때 닮고 싶은 성경 인물의 이름을 그대로 따와서 쓰기도 합니다. 다윗을 닮고 싶으면 데이빗, 리브가를 닮고 싶으면 레베카, 이렇게 이제 이름을 따와서 그대로 쓰는 거죠. 아니면 성경적인 의미를 담아서 이름을 새롭게 만들기도 해요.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것이 꼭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를 받은 거냐 아니냐를 떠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안에 닮고 싶은 소원을 주셨다면 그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새로운 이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이름이 있습니까? 혹시 영어 이름을 성경에서 따온 분 계십니까? 아니면 닉네임 같은 거라도 여러분 갖고 계신가요? 저에게도 이름이 있어요. 그리스도인, 성도, 그런 이름도 있고요. 저는 학자고 또 제사장으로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정확하게 가르치고 전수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싶은 마음에 성경 인물 가운데 에스라를 닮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에스라라는 이름을 참 좋아해요. 그리고 최근에는 빈 그릇이라는 닉네임을 쓰기도 해요.
내 마음을 다 비워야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그런 의미도 있고, 내 안에 은혜를 담아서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나누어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뭐 그런 의미를 갖고 있기도 해요. 그런 결단을 가진 이름이죠. 그리고 목사라는 직분도 있죠. 그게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기대라고 하는 겁니다. 크리스천, 성도, 에스라, 빈 그릇, 문윤호, 목사. 뭐 first name뿐만 아니라 second name도 있고 third name도 있고 여러 가지 이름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저 안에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저에게 갖고 계신 특별한 마음이 들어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이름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름에 부모님의 소망과 바람도 담겨 있겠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품고 있는 기대도 들어있다는 것 기억하세요. 우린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살든지, 우리의 삶을 우리가 만족하든지 그렇지 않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이름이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혼자서 그냥 태어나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기대와 소망을 여러분의 삶에 부어주시고 그에 합당한 새로운 이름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그 기대와 소망을 정말 가득 안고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새로운 이름에 합당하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새로운 이름이 있다는 말씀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에는 하나님의 기대가 담겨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에 대한 확증으로 우리에게 새 이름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존재란 말이에요. 거룩한 이름, 소망이 가득한 새 이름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죠. 오늘 이따가 셀 모임을 하실 때 셀 가이드에 적어놓긴 했는데 여러분의 이름을 좀 이렇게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새로운 이름의 의미도 한번 좀 나눠줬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아직 새로운 이름을 갖지 못한 분이 있다면 셀원들이 아예 오늘 이름을 하나씩 좀 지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음 안에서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라고 말하면 뭐 거기에 맞는 이름을 지어주시던지, 아니면 성경 인물 중에 이름을 하나 따오든지 해서 여러분 나름대로 하나씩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그런 이름들을 좀 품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 안에도 고민은 있어요. 초등생처럼 또 유치한 이름을 지어줄 것 같기도 하고 놀릴 것 같기도 한 마음은 있지만 그런 거 하지 말고 진짜 평생토록 가지고 갈 만한 이름을 한번 좀 지어주면 좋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이름을 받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새로운 이름에 합당하게 그 이름의 뜻이나 이름에 담긴 소망처럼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바꿔주셨는데 새로운 이름답게 살아가야 의미가 있는 거지, 이름은 바뀌었지만 삶이 안 달라지면 이름은 말 그대로 헛것에 불과한 겁니다. 그냥 껍데기에 불과한 거죠. 제가 늘 강조하지만 여러분, 사람은 한 번 태어나지만 그리스도인은 세 번 태어나요. 첫 번째는 육신의 생명을 가지고 어머니의 배에서 태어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사망의 옛사람이 죽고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새로운 생명을 얻는 구원의 생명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생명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소명을 가진 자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아브람은 큰 아비라고 하는 뜻이고, 아브라함은 열국의 민족의 아버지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자기 부족을 그냥 크게 이루는 정도의 그런 사람이 아니라 많은 민족의 아버지로서 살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그가 새 이름을 받은 것처럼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전과는 다른 삶의 목표를 가지고 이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원래 한자어로 소명이라고 하는 말은 부르다라고 하는 뜻의 소자와 명령한다는 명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부르시는 명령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이 소명을 하나님께서 새로 주시는 이름, 부를 소자의 이름 명자로 쓴다면 소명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불러주시는 그 이름을 가진 자가 소명의 삶을 살아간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모든 민족을 복되게 하고 모든 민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시작해야 하는 그 사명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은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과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냐는 거예요. 앞에서 말했지만 우리 모두는 구원받으면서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고 예배자라고 불리기도 하고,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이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정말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처럼 거룩하게 세상의 빛처럼 사람들을 도우며 사랑하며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도움을 얻어서 내가 좀 더 복을 받으려고 하는 것 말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리스도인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냐는 거예요. 성도라고 하는 이름처럼 거룩하게 선을 행하며 삽니까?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거룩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돈을 많이 버는 데 있다면 여러분, 우린 성도가 아니지 않을까요? 거룩한 무리가 아닐 거잖아요. 그렇게 우리의 새로운 목표에 맞는 삶을 살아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직분을 받은다라고 했죠. 여러분이 받은 리더라는 이름, 대표단이라는 이름, 가디언이라는 이름이 합당하게 살고 있습니까? 예배팀이라고 하는 이름, 사역팀이라고 하는 이름에 맞게 살고 있습니까? 직분은 가지고 있지만 여전히 봉사와 헌신하기를 꺼려하고 자기의 삶에 살기를 바쁘다면 우리가 해야 하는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교회를 세우는 그런 일들에 관심을 두기보다 내가 하고 싶은 일들만 하려고 한다면 우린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아닐 겁니다. 직분대로 살아야 되는 거죠. 리더답게, 임원답게, 사역팀답게, 그렇게 모두가 자기 역할과 책임을 다하는 것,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신 은혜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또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이름에 합당하게 살아야 돼요. 오늘 여러분들이 그런 결단을 가졌으면 좋겠고, 그런 결단으로 새로운 그런 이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의 이름처럼 에스라, 빈 그릇, 아무 때나 갖다 붙이고 그렇게 살고 싶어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무언가 평생토록 살아야 할 삶의 결단을 새로운 이름 안에 담아서 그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애써야 하는 거예요. 그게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사랑에 보답하는 길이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요. 우리가 무엇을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이라도 갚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그건 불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조금도 갚을 수 있다? 여러분, 그럴 수 없어요. 비교할 수가 없죠. 그러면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는 건 은혜를 갚기 위한 게 아니라면 대체 뭘까요? 여러분, 여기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는 앞에 설명한 것처럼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에게 품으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할 놀라운 계획을 이어가시는 것처럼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그 새 이름을 따라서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내게 갖고 계신 계획이 완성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이 직분을 잘 감당할 때 청년부가 새로워질 수 있는 거고, 여러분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성도로 살게 될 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명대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갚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명대로 살 때 하나님의 사랑을 매 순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싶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여러분이 경험하고 싶다면 여러분 사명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만약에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았다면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과연 받았을까요? 모세나 다윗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았기 때문에 기적도 은혜도 경험했던 거지, 그들이 만일 하나님의 뜻에 상관없이 자기 인생을 살았다면 그런 놀라운 은혜를 그들이 알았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고 직분대로 행하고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달려갈 때 그 삶의 순간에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때로 어려울 때 우리에게 힘주시는 것도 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싶고 은혜를 더 충만하게 받고 싶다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것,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것, 그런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를 살게 하는 길임을 알아야 합니다. 끝으로 우리가 사명대로 살아야 하는 마지막 이유는 그럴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고 복이 흘러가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이 열방의 아버지가 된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복이 온 세상으로 흘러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사명을 잘 감당하면 그 은혜가 세상으로 흘러갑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흘러간다는 거예요. 세상을 바꾸는 힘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 세상이 변화됩니다. 거룩하지 못한 세상에 거룩하고 선한 일들이 시작됩니다. 환경을 보호하고 생태계를 지키는 일들이 우리의 사명을 통해 흘러갑니다. 기쁨과 사랑과 희망을 나누는 일들이 세상에 왕성하게 일어납니다. 죽고 싶었던 사람들이 살고 싶은 마음을 갖게 되고 삶이 어려운 사람들이 다시 세상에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런 일들은 바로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사명대로 살아갈 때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주의 일들에 힘쓰고 사명에 최선을 다하며 감당하는 사람들을 기뻐하는지 아십니까? 왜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기뻐하는지 여러분 정말 아시나요? 시키는 대로 하니까 기특해서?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맡기신 사명대로 살아가면 세상에 유익한 일들이 많아지고 사람들이 회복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은혜를 갚으려고 봉사하고 주신 은혜에 그냥 내가 해드릴 게 없으니까 뭐라도 하려고 하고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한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받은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누리는 길일 뿐더러 세상을 유익하게 하는 일이고 여러분에게 갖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드리는 일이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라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새로운 이름으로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자신에게 질문하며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에겐 어떤 새로운 이름이 있지? 나는 이전과 어떻게 달라졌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바뀐 것처럼 나에겐 어떤 이름이 있을까? 나는 그리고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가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예배팀은 나와서 기도와 찬양을 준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이 담긴 새로운 이름을 주셨다는 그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헛된 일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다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냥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이요, 성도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멋있게 불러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에게 직분을 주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명을 맡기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고 하는 걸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려고 애쓰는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새로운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셀 모임 가시면 진짜로 여러분들이 받은 이름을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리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태입니다. 12제자 했으니까 뭐 그 이름을 그대로 받으셔도 되겠고요. 여러분, 그게 그냥 사람의 생각으로 불러주는 장난 같은 이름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게 한 사람의 인생을 다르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제가 대학교 때 대학교 선교단체에서 신앙생활을 했는데요, 선배 하나가 저를 불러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윤호야, 너는 성경을 읽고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꼭 아볼로 같아. 근데 그 당시 아볼로가 누군지를 몰랐어요. 궁금하잖아요. 누군지 성경에 있다 그러니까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성경을 잘 가르쳐 주었던 사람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너는 꼭 아볼로 같아 라는 그 말이 그 뒤로 지금까지 잊혀지지가 않아요.
정말 내가 성경을 잘 이해해야 될 것 같고, 정말 잘 가르쳐야 될 것 같고, 그렇게까지 불러줬는데 제대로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성경을 보더라도 한 번 더 보게 되고 더 찾게 되고 뭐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같이 셀 모임 하면서 아, 넌 진짜 안드레 같아. 와, 넌 정말 요한 같아. 아, 너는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너는 온유가 딱 어울리는 것 같아. 여러분 그게 불러주잖아요. 여러분 그게 가슴에 새겨져요. 그게 사람의 인생을 다르게 만들 수도 있고, 거룩한 꿈을 가진 사람으로 살게 할 수 있고, 전혀 그렇지 않았던 사람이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름을 불러주는 힘이에요. 그래서 옛날부터 어른들은 여러분의 이름에 아주 소중한 꿈을 담아서 여러분의 이름을 지어줬어요. 그렇게 살으라고. 근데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렇게 새로운 이름을 부여하신다는 거예요. 부모님이 고민해서 여러분에게 지어준 그 이름보다, 물론 그것도 소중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주시는 그 이름이, 나의 백성, 나의 자녀라고 불러주시는 그 이름이, 성도라고 불러주시는 그 이름이, 그게 진짜 귀한 거예요. 리더, 예배팀, 사역팀, 봉사자, 안내팀, 새가족팀, 무엇이 되었든 그 이름 하나하나가 여러분에게 담겨있는 하나님의 귀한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그렇게 부름으로써 그렇게 살으라고, 하나님이 너에게 그러기를 기대하신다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함께 이어서 기도하겠습니다.